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십육 절부터 십구 절 말씀 통해서 교회, 천국이라고 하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교회의 존재 이유, 그 필요성은 매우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천국 백성으로 교회로 부르셔서 온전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제사장 나라 삼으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만 머물지 않고 어, 우리의 가족들, 친지, 이웃, 그리고 어, 지역사회, 땅끝까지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온전하고 거룩하게 만들고자 하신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온전하다는 말입니까? 온전하지 못하다는 말입니까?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온전하게 만들어가고자 하신다는 것이지. 내가 온전하지 못하듯 함께 우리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다 온전하지 못합니다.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흠을 잡으라는 말이 아니라 이해와 관용이 필요하고 함께 더불어 온전함을 위해 달려가고 거룩함을 이루어 가야 할 필요가 있다. 하나님은 그것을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실 때 어디로 부르셨냐면 교회라는 곳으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양육되고 또 훈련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사역하셨던 그 내용들을 기록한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사역과 삶을 살펴보면 교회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 베드로를 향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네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교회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바울 서신을 비롯한 로마서 이후에 나오는 그 서신서들을 보면 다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죠. 근데 복음서에는 몇 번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려고 했던 원래의 그 목표와 사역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그것이 어떻게 교회와 연결이 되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중요한 목표, 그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에 있어서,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 핵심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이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처음 하셨던 어, 인터뷰였습니다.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고 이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구 장 삼십오 절에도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무엇을 전파하셨습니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세례요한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이 땅에 자기 자신을 알리면서 제일 먼저 말씀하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것이 천국에 대한 어, 가르침이 예수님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표였고 주제였습니다. 오늘 설교의 어떤 내용들을 쭉 따라가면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 단어는 천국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딱 붙잡고 이제 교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보면 결국 교회라는 것이 천국 때문에 설립된 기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물론 교회를 이 땅에서 교회를 통해서 천국을 이루어가는 것이지만 내세의 삶, 천국을 위한 징검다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밟고 어, 천국으로 나아간다. 쉽게 말해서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과 목표로 하신 가장 중요한 주제, 뭐라고 했죠? 방금 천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설립하셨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천국이라는 단어를, 말을 들었을 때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천국 했을 때 무엇이 떠오릅니까? 지옥, 그렇죠. 그 천국 했을 때 지옥이 딱 떠오른다면은 천국의 어떤 삶에 대해서 생각을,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까? 천국은 편안하고 기쁜 곳이고, 어, 찬양이 넘치는 곳이고, 하여튼 좋은 곳.
그 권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릴 것에 대한 것들이 딱 떠오른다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승진했다고 하면 뭐부터 생각합니까? 연봉이 얼마지? 이런 거. 내가 직급을 딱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누릴 것, 이거부터 먼저 생각을 하죠. 그런데 누릴 것이 있는 만큼 뭐가 따릅니까? 책임이 따릅니다. 감당해야 할 몫이 점점 더 크, 커가고 점점 더 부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했을 때 누릴 것에 대한 것들 많이 생각을 해왔습니다. 아, 천국 가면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누릴 것이 많고 와, 너무 좋겠다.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천국 이야기를 할 때는 무엇을 강조하고 싶으냐면, 물론 이제 애들한테 꼬드길 때는 사탕으로 꼬드기죠. <laughs> 밥 먹자고 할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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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나면 이거 줄게, 숙제 다 하고 나면 이거 줄게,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원하는 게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천국을 이야기하면서 천국에서 우리가 누릴 권한, 권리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무엇을, 천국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면서 그 천국의 삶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하고 싶으냐면 통치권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고 싶어 하신다는 말이죠. 통치권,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습니다. 왕권, 말하자면 법과 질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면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에 하나님 나라의 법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를 따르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당연한 의무, 책임이라는 것이죠. 시편 백삼 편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명 중에서 그것이 통치권을 의미한다는 것이 가장 잘 드러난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아멘. 하나님 보좌는 어디라고요? 하늘에 있고 그의 왕권으로 하늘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만유를 다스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 세상 우주 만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 통치의 개념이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요소고 조건이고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디까지 우리나라입니까? 어디, 우리나라가 어디까지 우리나라냐 할 때 지도를 보고 그, 그, 그 뭐야, 그 물리적인 국가 영토만 우리나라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우리나라의 법과 질서가 적용되는 곳은 다 우리나라죠. 그죠? 뭐 실효적 지배 이렇게 독도도 마찬가지고, 또 외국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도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국경일을 따르고 우리나라 대통령의 명령을 받고, 법과 질서, 평상시 때는 뭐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도 문제가 발생하면 어느 나라의 법에 적용을 받습니까? 우리나라의 법에 적용을 받는 곳이 우리나라라는 말이죠. 이 통치의 개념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땅 가운데 이 일을 이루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이 이 땅에 임하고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알게 하고 싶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하신 말씀이 바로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복음을 전할 때마다, 우리 조금 전에 읽었잖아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질병이 고침받고 귀신이 쫓겨갔잖아요. 이게 다 상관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질병이 고침받는 것 따로 일이고, 귀신이 쫓겨가는 또 따로 일이고, 천국이 가까이 오는 것도 따로 일이고, 이게 따로 국밥이 아니라 다 연결되고 다 의미가 있는 일이라는 말이죠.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인간이 질병에 걸려서 고통하고 또 죽음을 당하는 이 모든 일들이 다 죄 아래, 저주 아래 있어서 당하는 일의 상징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통치권이 임하게 되면 그 죄의 권세는 물러가게 되고, 죄의 권세가 물러가게 되면 우리에게 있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 질병도 떠나가게 된다라는 그 상징적인 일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이 모든 것들이 떠나가고 해결된다는 의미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자리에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가 고침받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통치권이 먹힌다는 말입니다. 먹힌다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최강야구에서 이대호가 홈런을 쳤는데 홈런을 딱 치고 나서 벤치에 들어와가지고 하는 말이 딱 칠 때 내 타구가 먹혔다 이가 이래 이야기해요. 먹혔다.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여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말인데, 이 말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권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정하기 싫겠지만 제가 더 단도직입적으로 더 리얼하게 설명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면 어디에 법과 질서를 지켜야 된다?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좀 바쁘, 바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의 법과 질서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의 그 법과 질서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 실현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빛이 세상에 왔으되 세상이 빛을 할렐루야 하고 웰컴 했습니까? 받아들였습니까? 안 받아들였습니까? 안 받아들였죠. 도망갔죠. 무시했죠. 못 본 척했죠. 빛을 피하여 어둠 속으로 숨는 죄인들이 바로 우리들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는 복된 자로 변화시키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천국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뭐였냐면 십자가에 죽으신 일입니다. 자, 지금 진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양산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처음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천국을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뭐였냐면 뭐 대통령 출마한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 출마한 것도 아니고 십자가에 죽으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사단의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구원을 이야기할 때, 나 구원받았잖아, 나 예수 믿어서 천국 가게 되었잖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되었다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으로는 조금 부족합니다. 우리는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처음 단계는 교회에 처음 나오기 시작할 때는 아, 나 이제 성도가 되었어. 나 이제 구원받았어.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천국 가게 되었어. 이렇게만 이야기해도 충분히 백 점짜리 답이 되지만 우리는 그건 오십 점짜리 답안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가게 되었다는 것도 분명 맞는 말이지만 충분한 설명이 되지는 못한 것이죠. 더 마지막을 채워줄 수 있는 그 답변은 무엇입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다른 나라와 다른 질서, 다른 신분으로 부름받았다는 점에 더 큰 무게를 두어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 오셨고 그 일의 기초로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기 위해서 본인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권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죽었다고 했습니다. 희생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것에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죽음으로까지 복종하셨고 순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순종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같이 읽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게 하이라이트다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천국에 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인데 십자가의 죽으심은 곧 무엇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것이었다. 로마서 오 장에 보면 예수님과 아담을 비교합니다. 예수님과 첫사람은, 첫 인류는 아담이고 두 번째 아담이고 예수님이다, 이렇게 비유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인류의 대표자 아담과 아담을 대신한 새로운 인류의 대표자 예수님을 비교, 비교하면서 아담은 실패했고 예수님은 성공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걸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여러분 신학대학을 사 년 했고 신학대학원을 삼 년을 했는데 칠 년 한 거 요게 오늘 설교에 다 들어갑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한 사람의 범죄, 누구의 범죄입니까? 아담의 범죄. 아담의 범죄로 사망이 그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게 됐는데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새롭게 우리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다 이 말이죠. 십팔 절 다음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한 범죄, 아담의 범죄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 범죄한 것에 대해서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는데 이 한 의로운 행위가 뭐냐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절에 나옵니다. 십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이 한 사람의 순종은 바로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한 순종. 그것을 인해서 우리가 다 의인이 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범죄란 다름 아닌 순종하지 않은 것이고 의의 행동은 순종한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범죄란 순종하지 않은 것이고 의의 행동은 순종한 것입니다. 아멘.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은 믿음이고 그 믿음의 목표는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삶을 이어받는 그 성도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로마서 일 장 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의 사도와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는 바로 순종을 위해서 믿음을 주셨다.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왜 이렇게 순종이 강조될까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권이 시행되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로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직장에 있으면 직장에서 그 명령 체계에 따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나는 A라는 직장에 다니는데 B라는 직장에 사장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을 믿고 어, 그로 인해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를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바로 어, 우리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이고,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면 마땅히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질서 아래 들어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구원 얻은 자의 마땅한 책임이고 상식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순종으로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닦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이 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온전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하여 사랑을 훈련하고 순종을 연습하고 성장하고 자라가는 장소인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말씀을 쫓아서 잘 훈련되고 잘 성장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 이 등대열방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목적을 위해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의 용납하시는 마음을 배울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 각자를 어떻게 사랑과 긍휼로 용서해 주셨는가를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죽기까지 복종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주님의 순종을 배워서 참된 믿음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ould I believe in what my eyes cannot see?